두근이 영상툰. 결혼한 지 삼 년쯤 됐어요. 저희 부부는 맞벌이를 하는 집이죠. 그러다 보니 공동생활비 말고는 생활비를 각자 벌어서 알아서 해결해요. 나 코트 하나 사려는데 일이 바빠서 갈 수가 없네. 당신이 좀 사와줄 수 있어? 그래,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퇴근할 때 사올게. 그래서 모델명, 색상, 매장 위치까지 사진으로 정확히 보내줬죠. 남편에게 자세히 설명을 마치고 송금을 했죠. 퇴근길에 남편이 쇼핑백을 들고 오더군요. 그런데 포장이 이상했어요. 딱 봐도 제가 말한 브랜드가 아니었어요. 이거 내가 말한 코트 아니잖아. 비슷하잖아. 같은 거 아니야? 내가 몇 번이나 설명했잖아. 안 봤어? 누가 봐도 내가 사오라 한 게 아니잖아. 옷은 옷이지. 다를 게 있어? 내 눈엔 똑같은데. 그냥 그거 입어. 그 말에 어이가 없었죠. 그럼 남은 돈은? 무슨 남은 돈? 이 브랜드는 좀 저가형 브랜드인데 여기 코트가 원래 사려고 했던 것만큼 비쌀 리가 없잖아. 모르겠는데? 나는 같은 건 줄 알았으니까 남는 건 따로 없었는데. 그 말에 진짜 허탈했어요. 내 돈 주고 갖고 싶지도 않은 브랜드를 사오질 않나. 영수증도 안 받아와서 환불도 못하게 되질 않나. 돈만 날린 셈이라 속상했죠. 그랬는데 뭔가 이상한 걸 알게 됐어요. 분명히 이번 달은 돈이 부족하다고 공동생활비를 다음 달에 같이 내도 되겠냐고 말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 술자리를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날도 늦게까지 회식이 있다며 다녀와서 술을 먹고 지쳐서 드러눕더군요. 많이 취했는지. 여보, 들어가서 자. 아, 한 잔 더 하고 가. 와이프 덕에 이번 달은 넉넉하다니까. 하고 헛소리를 하더군요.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서 남편의 은행 앱에서 잔고를 확인해봤는데 제가 옷을 사오라고 돈을 보낸 날 옷가게에서 돈을 쓰고 남은 게 삼십만 원이 넘게 남아있더군요. 즉, 제 돈을 받아 더 싼 코트를 사서 주고는 돈을 다 썼다고 했던 거죠. 저에게 거짓말을 하고 남은 돈은 자기가 꿀꺽해서 그걸로 술이나 마시러 다니고 있던 거예요. 머리 끝까지 화가 났죠. 다음날, 당신 은행 앱 다 봤어. 나한테 돈 받아가서 싼 거 사다 주고 남는 건 꿀꺽했더라. 아, 그... 그게 솔직히 비슷하게 생겼잖아. 다른 걸 모르지 않을까 싶어서 그걸로 사왔었어. 그럼 남은 돈 달라 그랬을 때 왜 같은 가격이라 그랬어? 아, 내가 은행 어플을 잘 안 들어가다 보니 얼마나 나왔는지 몰라가지고. 그, 얼마나 붙여주면 돼? 뭘 붙여줘. 술값으로 다 써놓고. 아, 그렇게 부부싸움을 했어요.
뒤늦게 사과는 하는데 기분이 풀리지는 않더군요. 그리고 말끝마다 뭐가 다른지 알까? 그러는데 상당히 거슬리더라고요. 며칠 뒤 남편이 말했어요. 오늘 회 먹고 싶다. 참돔회 생각나네. 알겠어. 저녁은 횟집에서 포장해서 먹자. 잠시 후 제가 포장해온 건 광어회였죠. 이거 참돔 아니잖아. 뭐 어때? 색도 비슷하고 생긴 것도 비슷하잖아. 당신이 그 맛의 차이를 알까 싶어서 이걸로 사왔어. 남편이 어이없다는 듯 절레절레 했어요. 그러곤 젓가락을 내려놓더군요. 그 다음은 생필품 차례였어요. 남편 면도기를 중국산 저가형으로 바꾸고 칫솔도 단단한 뭐 싸구려로 바꿔놓는 등 하나씩 쓰던 것과 비슷한 가성비 제품으로 바꿔놨어요. 오늘 면도하다 피났어. 그래? 큰일 날 뻔했네. 뭔가 좀 이상한데. 이 브랜드 면도기 쓰면서 한 번도 그런 적 없거든. 아, 그거 이번에 바꿨어. 이게 더 싼 건데 어차피 당신 그런 거 구분 못하잖아. 무슨 소리야. 예전부터 쓰던 브랜드라고 꼭 이걸로 사다 달라 그랬잖아. 그치만 당신은 상처나기 전까진 바뀐 것도 몰랐잖아. 칫솔도 이상해. 잇몸에 피가 났잖아. 그래? 칫솔이 아니라 충치 문제 아닐까? 솔직하게 말해봐. 이것도 바꿨어? 뭐, 그렇지? 음, 그렇게 바꿨으면 돈은 좀 남았겠네. 공동생활비 좀 작게 내도 되나? 아니, 쓰는 건 그대로인데. 남편은 잠시 말이 없더군요. 같은 상황 속에서 깨달은 게 있는지 눈을 피하며 조용히 말했죠. 미안, 내가 잘못했어. 코트는 내가 다음에 꼭 당신이 갖고 싶은 걸로 다시 사줄게. 그 말 한마디에 저는 그만하기로 했어요.